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정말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들 오시길 정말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공연 보시고 난 후에 배고프시죠? 네, 드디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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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었습니다. 네,
정말 최악이네요. 네. 죄송합니다.
네, 이 시대 최고의 MC 최석진을 소개합니다.
진짜로 방금 한 거는 대현이 형보다 재미없었어. <laughs> 네, 여러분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답하시면 안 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공연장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컨텐츠는 미오 프라텔로는 컨텐츠란다.
감사합니다.
<laughs> 미오 프라텔로는 드림아트 센터 여기 굉장히 방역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그렇지만 무엇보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네, 저희 셋 다 정말로 진심을 담아서 네, 그렇게 네, 이렇게 저희가 네, 한번 감사 인사를 이렇게 건강하시라고 네, 감사합니다.
진짜 진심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오늘은 왕만두를 준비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들 공연 오늘 처음 공연장 처음이신 분, 네, 이 친구 오늘 처음이다. 네, 바로 가시죠. 1, 2, 1, 2, 3, 4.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얌얌
군만두. 자, 여러분 왕만두 맛있게 드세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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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king. 우와.
Uno, dos, tres,
흔들어!
흔들어!
카지노 이탈리안 world very very good 카지노 킹.
흔들어!
네, 이번 주 1위 곡 최석진 Oh mio Dio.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놈과 천사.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렀지.
써니보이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시고 여러분께서 늘 행복한 일, 아름다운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같이 이겨내요 우리.
네, 여러분 건강 조심하세요. 건강 나가는 길에 바로 손소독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집에 가서도 손소독 꼭 하시고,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건강, 건강, 건강.